안녕하세요 여러분, 돈 얘기하는 30대 직장인 지독한 청년 지청입니다. 오늘은 가게 운영을 하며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의 장단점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오픈을 준비하고 계획하시는 분들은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을 참고하시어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누르고 시작할까요? 우선 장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점입니다. 무인의 가장 큰 장점, 바로 본인 외 인건비가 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매장에서 손님을 응대하고 물건을 계산해주며 가게에 상주해야 하는 것이 일반적이나 무인 매장인 만큼 키오스크가 대신하여 계산을 도와주고 영수증까지 출력해주니 사장 입장에서는 얼마나 편리합니까? 말 그대로 쉬고 있는 시간에도 날 위해서 일을 해주는 키오스크가 있으니 잠잘 때도 돈이 들어오는 느낌이 이런 맛이 아닐까 싶습니다. 두 번째, 가격이 저렴하며 제품이 다양하다. 당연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아이스크림 전문점만의 장점, 바로 저렴한 가격과 다양한 제품입니다. 일반 마트와 편의점에서는 아이스크림만 판매하는 곳이 아니기에 수용할 수 있는 냉동고의 수량이 제한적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아이스크림 전문점으로서 경쟁력 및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빙그레, 롯데 해태, 롯데푸드, 서주 등 다양한 제조사의 아이스크림을 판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바코드만 있으면 뭐든지 판매할 수 있다. 판매 제품의 바코드만 생성하면 그 무엇도 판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할인점에서는 이미 과자, 음료는 물론이고 젤리와 완구, 장난감까지 다양한 품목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근처 매장에서는 애견용품, 컵라면, 일회용품, 주방용품 등 다양한 품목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이렇듯 키오스크가 입력된 바코드만 인식하면 무엇이든 판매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부업으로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대신 일해준다고 했던 키오스크가 있죠. 이놈 덕분에 부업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또한 투자비가 비교적 적게 들며 오픈하기에 수월하지만 그만큼 진입장벽이 낮다는 사실도 인지하셔야 됩니다. 장점이 단점이 될 수 있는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 너무 장점만 얘기를 들었나요? 자, 그럼 이제 단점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이 없는 가게이다 보니 막무가내식으로 이용하는 손님이 있습니다. 보냉백과 비닐봉투 계산을 안 하는 손님, 아이스크림을 다른 곳에 그냥 두고 가는 손님, 10분 넘게 에어컨 바람만 쐬다 가는 손님, 다양한 진상 손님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매장 관리의 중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두 번째, 뉴스에서 많이 접하셨겠지만 무인 매장인 만큼 로스율과 도난이 있습니다.
제품이 워낙 많고 재고 파악이 어렵다 보니 뭐가 없어지고 남아있는 것인지 이거 헷갈릴 때마다 CCTV를 돌려보는 것도 정신 건강에 해롭습니다. 주인이 항상 상주하여 지켜보지 않기 때문에 간혹가다 훔쳐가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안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수량을 일부러 적게 찍는다든지 아예 계산도 안하고 나간다든지 하는 불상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럴 땐 지혜롭게 잘 대처해 나가야 합니다. 세 번째, 관리비, 전기세가 많이 나옵니다. 아무래도 24시 운영되는 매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매장에는 전기를 사용하는 다양한 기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냉동고, 냉장고, 키오스크, 인터넷, TV, 조명, CCTV, 스피커, 환풍기, 그리고 가장 전력을 많이 먹는 에어컨까지 상가 점포의 계약 전력을 능히 뛰어넘는 정도의 전력을 사용하기에 보통 전기 증설은 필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타업종에 비해 여름에 전기세가 많이 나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장단점이 존재하지만 대표적인 부분에서만 나열해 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해볼만한가요? 좋은 상권에서 적당한 상가를 찾았다면 주저하지 말고 시작하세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말리고 싶습니다. 요즘 나오는 매물들도 많고 갈수록 아이스크림 할인점 지원이 줄어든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아이스크림과 완구, 아이스크림과 밀키트, 이 외의 품목들을 콜라보하여 판매하는 매장들도 생기고 있습니다. 너무 과다 경쟁인 시대이지만 이겨내야 할 숙제인 듯하며 버티는 자가 이기는 자다라고 생각도 드는 요즘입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장단점을 정확하게 간파하셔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가맹점에 너무 좋은 얘기들만 듣고 무턱대고 시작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지독한 청년 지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